뻑가에 대한 집단소송 동영상이 올라오면서 집단소송 피해자를 모집하고 있다는 내용이 나왔었고요. 또 그것이 기사화돼서 집단소송 움직임이 있다는 그런 기사가 있었습니다. 그러나 현실적으로 봐서는 뻑가에 대한 집단소송은 여러 가지 측면에 있어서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. 특히 첫 번째, 집단소송이라는 건 보통 이제 뭐 환경 피해라든지 뭐 개인정보 유출이라든지 증권에서 어떤 하나의 행위로 인한 사건으로 인한 피해가 굉장히 동일하거나 유사할 경우에 그 피해자들을 모아가지고 한꺼번에 하는 그런 소송을 집단소송이라고 하는데요. 뻑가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동영상을 많이 올려가지고 피해자가 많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. 그리고 사람이 공통된다는 점에서는 집단소송으로 묶을 수도 있겠으나 그 피해자들의 피해 콘텐츠가 다 다르고 그 내용이 다르기 때문에 과연 피해자들이 집단적으로 모여서 소송을 할 수 있을 것인가 그런 의문이 있고요. 두 번째는 설령 그렇게 해서 몇 명이 모인다고 하더라도 과연 뻑가의 신원정보를 어떻게 확인할 것인가 문제인데요. 그것을 이미 이제 진행 중인 과즙세연 사건에서 개인정보를 확인하는 방법으로 진행하려 했다는 게 문제가 있습니다. 그래서 결국은 소송기록열람제한 신청을 해서 그것이 받아들여졌고 그 사건 밖으로는 신원정보가 나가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기존에 제기하고 접수했던 주호민 씨의 사건의 경우에는 굉장히 난항을 겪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